배우 최수종이 한국인의 밥상에서 눈물을 흘린다. 10일 방송되는 KBS 1 한국인의 밥상 700회 특집에서는 배우 이정현이 직접 만든 미나리전과 박찬일 셰프의 조개냉이 볶음면이 밥상에 오른다. 한국인의 밥상의 새로운 프리젠터로 첫걸음을 내딛는 최수종은 자신을 찾아온 특별한 손님인 강부자, 이정현, 박찬일 셰프와 함께 시골집 마당에 모여 봄 제철 밥상을 차린다. 강부자는 박찬일 셰프가 정성스레 준비한 조개냉이 볶음면을 맛본 뒤 84년 인생 처음 먹어보는 맛이라고 감탄했고, 최수종은 이정현의 미나리전에 어떻게 이런 맛이 나올 수 있지? 라고 놀라움을 감추지 못한다. 또 이제는 점점 사라져가는 귀한 음식들도 함께 소개된다. 떼떼기, 삭힌 김치, 어육장, 조기비늘묵, 독간 방어간국, 밀랍떡, 삼척 민물김, 마름, 물밤 등 700회 동안 묵묵히 걸어온 한국인의 밥상의 발자취를 되돌아보는 소중한 시간이 될 전망이다. 특히 최수종은 내레이션 녹음 중 음식이 불러온 엄마의 기억을 주제로 한 대목에서 흐느끼며 눈물을 흘려 녹음이 잠시 중단되기도 했다는 후문이다. 국민 남편 최수종, 국민 어머니 강부자, 요리하는 배우 이정현, 글 쓰는 셰프 박찬일 네 사람이 한자리에 모인 한국인의 밥상 700회 특집은 지난 14년의 기록과 사라져가는 고향의 음식들 그리고 그리운 엄마의 밥상까지 모두 담아낸 한편의 한식 다큐 드라마로 완성될 예정이다. 또한 송가인, 이효리, 류승룡, 이현우, 식객 허영만 등 한국인의 밥상 700회를 축하하는 애정 어린 영상 메시지로 풍성하게 채워지며 한 시대의 위대한 기록이자 또 다른 시작을 알리는 한국인의 밥상 시즌2의 의미를 한층 더할 예정이다.